네, 안녕하세요. 곰팡이 단열 전문 클린헌터 임채동 팀장입니다. 저희가 금일은 고양시에 위치한 아파트 단열공사 현장에 나와 있습니다. 지금 보시는 부분은 세탁실이고요. 지금 이 집은 최근 몇 년 전에 인테리어 공사를 완료했습니다. 지금 보시면 샤시도 옛날 창이 아니고 21mm 기능성 창호로 해서 지금 단열 시공이 되어 있고요. 벽체 같은 경우도 지금 이 보드로 지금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근데 이 보드 위로 이렇게 곰팡이가 올라온 거를 육안으로 확인이 가능하고요. 또 특히나 외벽 쪽, 지금 이 창가 부분뿐만 아니라 지금 이 벽도 외벽인데 여기는 뭐 단열 시공이 전혀 되어 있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은 저희가 기존에 이 보드 되어 있는 부분은 철거 작업을 진행할 거고요. 지금 이 보드가 다 이렇게 떴습니다. 이거 다 뜯어내고 다시 저희가 우레탄 보드 이용해서 단열공사 진행하고요. 기존에 안 돼 있던 이 부분, 여기도 31mm GCS 보드, 그 다음에 천장 부분 보시면 페인트가 다 떨어졌습니다. 이게 결로로 인해서 페인트 다 떨어지고, 특히나 이제 면과 면이 맞닿는 이 모서리 부분 일부가 냉기가 굉장히 많이 정체되는 부분입니다. 이 부분도 지금 페인트가 뭐 종이장처럼 다 들고 일어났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은 다 긁어내고 지금 천장 부분 전체 단열, 그 다음에 외벽 쪽 저 부분을 기점으로 창가 쪽 부분으로 해서 이 수도 일부까지 단열 공사를 진행할 예정으로 있습니다. 그러면 철거 작업 진행하고 단열 공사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벽체 부분으로 해서 기존에 이 보드 13T로 해서 단열 공사가 되어 있었습니다. 이 부분은 벽체에 기밀 밀착해서 붙어있지 않기 때문에 뭐 건드리면 다 지금 뭐 금방 쉽게 제거가 되고 있습니다. 손으로 해도 다 뜯어질 정도로 쉽게 떨어지고, 뒷부분에 페인트 부분에 곰팡이 핀 오염 상태입니다. 뒷판이 축축하네요. 지금 이제 4월인데 지금 저희 단열공사 전에 이 보드 기존 거 제거하고 그 다음에 곰팡이 살균 세척 진행한 후에 GCS 보드 단열공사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벽체 부분에 이보드를 지금 제거를 하고 있는데요. 이보드가 그냥 판이 단열재와 그냥 이 판 자체가 분리가 됐어요. 이게 PP보드 판이고 여기가 이제 아이소핑크 단열재인데 서로 결합이 잘 되어 있어야 됩니다. 이게 강하게 붙어 있어야 뭐 도배를 하든 뭘 하든 이제 떨어지진 않는데, 지금 여기는 이게 그냥 이렇게 판이 그냥 다 떨어집니다. 이게. 한번 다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철거한 이보드 판입니다. 이게 PP보드 판이라는 건데요. 이게 공기층이 있고, 표면에 우선 단열재 자체가 10mm짜리가 붙어 있었기 때문에 약하기도 했고요. 그 다음에 기존 이보드 자체가 이 벽체에 이제 기밀 밀착해서 붙어 있지 않다 보니까 이 부분으로 곰팡이가 굉장히 심하게 표면에 이렇게 폈습니다. 지금 철거한 이보드 조각들이고요. 이 부분 다 정리하고 벽체 곰팡이 살균 세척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벽체 부분으로 있던 이보드는 저희가 모두 철거 작업을 진행을 했고요. 이보드 작업 철거 완료하고 기존 페인트가 좀 뜬 부분들이 있었습니다. 그 부분은 전용 헤라를 이용해서 다 지금 긁어놓고 곰팡이 전용 살균 세척제로 해서 곰팡이 제거 작업을 모두 진행을 했습니다. 지금 이제 전 작업은 다 처리가 됐기 때문에요. 저희가 이제 벽체 부분서부터 GCS보드 31T로 해서 단열 공사 진행할 예정으로 있습니다. 지금 여기는 천장 부분도 진행을 해야 되기 때문에 천장 단열 먼저 진행하고 그 다음에 하단 부분, 벽체 부분 단열 공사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천장 부분 GCS 31T 단열 공사도 모두 완료되었습니다. 지금 이제 등에 들어가는 부분은 커팅해서 지금 선을 빼놓은 상태고요. 하단 벽체 작업 전에 천장을 먼저 작업을 하고 다시 이제 벽체서부터 단열 공사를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하단 부분으로 해서 똑같이 GCS보드 31T로 작업을 진행할 예정으로 있고요. 벽체 들어가기 전에 항상 천장을 먼저 작업을 하고 천장 부분에 충진 작업을 진행한 후에 그 다음 벽체에서 또 받쳐주는 식으로 단열을 진행을 합니다. 그러면 이 벽체 이제 단열공사 작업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금일 단열공사도 모두 완료되었습니다. 지금 보시는 천장 부분을 포함해서 외벽 쪽 부분은 GCS보드 이용해서 단열공사 진행했고요. 본 현장은 기존에 이제 인테리어 공사 하시면서 벽면으로 이보드 13T로 단열 공사를 진행했던 현장이었습니다. 근데 기존 이제 이보드가 떨어지기도 하고 또 곰팡이가 심해서 저희한테 다시 재단열 시공을 의뢰해 주신 상태고요. 그때는 이제 천장 부분은 단열이 전혀 안 돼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으로 해서 기존 페인트가 굉장히 많이 떨어지고 결로도 많이 심했습니다. 저희가 다 제거 작업했고요. 지금 보시는 것처럼 천장과 외벽 쪽은 모두 다 GCS보드 31T로 작업을 완료했습니다. 이제 내일 도장 작업이 들어가야 되기 때문에 단열재와 단열재 사이 충진한 부분은 모두 커팅하고요. 저희가 망사 테이프와 퍼티 작업 진행하고 단열 공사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금일 고양시 베란다 단열 공사도 모두 완료되었습니다. 기존의 외벽 쪽으로는 이보드 13T가 있었습니다. 근데 기존의 이보드 13T 자체가 단열재와 PP보드 판이 분리되어 다 떨어져 있던 상태고요. 또 위로 곰팡이가 굉장히 심하게 오염된 상태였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기존 이보드 13T 철거 작업 진행하고, 그 다음에 지금 보시는 것처럼 GCS보드 31T로 해서 저희가 외벽 쪽으로 기밀 밀착해서 단열 공사를 진행을 했습니다. 그리고 기존에 단열층이 없던 외벽 쪽입니다. 이 부분도 GCS보드 31T로 단열 공사를 진행을 했고요. 기존에 여기 천장에 보면 지금 이 부분으로 해서 결로가 매우 심했습니다. 기존의 페인트 자체가 다 탈락이 돼서 다 떨어지고 다 노후돼서 완전히 상태가 매우 안 좋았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그 부분은 다 긁어내고 곰팡이까지 살균 세척한 후에 지금 천장 부분도 GCS 31T로 해서 단열 공사를 진행을 해놨습니다. 내일 도장을 해야 되기 때문에 단열재와 단열재 사이 부분은 망사 테이프와 퍼티 작업 진행을 했고요. 내일 이제 도장팀에서 와서 바이오 세라믹으로 해서 도장 마감 진행할 예정으로 있습니다. 오늘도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